지난 유월 정부가 가능한 최대한 많은 정보를 국민에게 공개하겠다는 이른바 정부 삼 점 영을 발표했습니다. 국민들에게 일방적으로 정보를 제공하던 정부 일 점 영에서 제한적인 정보 공유가 가능했던 정부 이 점 영을 거쳐 안보나 재판, 사생활 등과 관련된 정보를 제외한 모든 정보를 국민들에게 공개하겠다는 것이 바로 정부 삼 점 영의 핵심 개념입니다. 이 새로운 정책 패러다임이 우리 삶에 어떤 변화를 가져오게 될까요? 그 변화의 시대가 지금 시작됩니다. 정부가 가지고 있는 광대한 정보, 이를 민간에 공개하는 이른바 정부 삼 점 영 정책은 국토교통부에서도 시행되고 있습니다. 그중 공간정보는 위급 상황 시 경찰청과 소방방재청 등 유관기관에 자신의 정확한 위치를 문자로 자동 전송하며 국민 생활의 안전과 복지 등에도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조망권 분석을 비롯해 게임, 영화 등의 공간정보가 활용되며 새로운 업종 창출도 가능해졌는데요.
누구나 쉽게 분석하고 알, 알, 알아낼 수 있는, 또 새로운 또 어떤 정보를 창출해낼 수 있는 이러한 그 시스템을 공간정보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 그 태양광 발전기를 개발을 해서 서비스하는 이런 산업이 에, 성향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공간정보 시스템을 활용을 하게 되면은 풍향이라든가 아, 또는 온도, 또 그 태양광 발전기에서 나오는 전기를 사용할 수 있는 그 가구 수들, 이런 것들을 도면에 등록되어 있는 지형도라든가 이런 지-, 지적도에 등록되어 있는 이런 공간정보를 활용해서 어디가 적합한 창업 지역인지를 선정을 할 수 있는 아주 그러한 장점이 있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국토교통부의 공간정보 데이터를 활용해 새로운 제품을 개발하고 시판을 앞두고 있다는 한 업체를 찾았습니다. 사무실에 들어서자 헬스용 자전거가 눈에 들어옵니다. 여느 헬스용 자전거와 다르지 않은 외관. 하지만 이 평범해 보이는 자전거에 바로 공간정보 데이터가 활용됐습니다.
에, 국토부에서 어, 쓰리디 항공 촬영 중에 일부만 우리가 제품화 해놨습니다. 그 중에 여의도 상공과 코엑스 상공을 우리 제품에 일단 먼저 적용을 했습니다.
실제 서울 하늘을 비행하듯 생생한 화면. 이 장면이 국토교통부의 공간정보 데이터를 통해 만들어졌습니다. 몸의 기울기로 비행기의 고도와 방향을 조정하며 마치 한편의 게임을 즐기듯이 자전거를 타는 건데요.
네, 저희가 포디 시뮬레이터를 개발했었는데, 에, 그 국토부에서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이제 국토부에 쓰리디 항공 촬영 데이터가 있는데 이걸 활용할 수가 있는가. 그래서 저희가, 어, 데이터를 받아서 우리 제품에 활용을 하게 됐습니다.
헬스용 자전거에 게임을 접목하며 실내에서 자칫 지루할 수 있는 운동을 보다 재밌게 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그 국토부에서 제공하는, 어, 쓰리디 항공 촬영 데이터는 일반 사기업이 제작하기에는 비용이 너무 많이 드는 그런, 어, 데이터인데, 에, 국토부에서 제공을 해 주어서 그것을 우리가 상품화시키는데 큰 도움이 됐습니다. 공간 정보에 대한 그런 인식들이 덜 돼 있어 가지고 그 데이터를 활용도나 이런 것들이 홍보가 덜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홍보가 많이 된다고 하면 일반 기업들이 많이 활용을 해서 그 데이터가 활성화될 수 있도록.
공간 정보를 활용해 유용한 서비스를 개발하고 있다는 또 한 업체. 이곳에서는 또 어떤 연구가 진행 중일까요?
스토리는 해줌이라는 서비스를 통해서 일반인들이 어렵게 생각하는 태양광을 좀 더 쉽고 편리하게 제공하는 서비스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차세대 친환경 에너지인 태양광. 올여름 사상 최대의 전력난을 겪으면서 태양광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태양광 발전 시설은 어떻게 설치할 수 있을까요? 우리 집 옥상에 태양광 발전 시설을 설치하면 과연 얼만큼의 전기가 생산될까? 그 궁금증을 해결해주는 것이 바로 이 서비스입니다.
국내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으로 정보를 얻는 것이 좀 일반화되어 있고 또 어, 투명한 거래가 이루어지길 바라는 고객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어, 토대에서 이제 해줌 서비스가 웹사이트로 출발을 하게 되었고요. 정부에서 많은 공간정보 데이터들을 제작하고 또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이든 스토리에서는 해줌의 햇빛지도, 그러니까 일반인들이 태양광을 어, 설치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발전량 예측이나 또 경제성 분석 같은 내용들을 쉽게 제공하기 위해서 이 공간정보 데이터들을 활용했습니다.
사용자가 원하는 지역에 태양광 발전 시설을 설치할 장소를 선택하면 건물의 높이, 태양이 비춰지는 일사량 등을 분석해 예상 발전량과 투자 비용, 비용 절감액 등을 알려줍니다. 게다가 이 모든 것은 무료로 확인할 수 있다는데요.
해줌 같은 경우에는 어, 취지 자체가 태양광을 알리고 일반인들에게 보급하기 위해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무료로 많은 서비스를 제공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일사량, 풍속, 온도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제공되고 있는 공간정보 데이터를 이용을 해서 이런 여러 가지 서비스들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만약에 그런 데이터들이 없었더라면 데이터 구축부터 해서 굉장히 많은 시간과 비용이 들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국가정보 데이터들이 좀 더 정확해지고 또 더 공개가 많이 되면 이든스토리를 비롯한 많은 공간 정보를 활용하는 회사들이 좀 더 기발하고 새로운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국토교통부는 다양한 공간정보를 오픈 플랫폼 브이월드를 통해 개방 공개하고 있는데요. 공개된 정보는 누구나 이용할 수 있습니다.
국토교통부에서 개발한 브이월드라는 시스템을 통해서 각 기관에서 수행하고 있는 그 정보를 저희가 융합을 해서 누구나 손쉽게 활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제공을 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국토교통부의 공간정보 외에도 기상, 교육, 복지, 재정 등 다양한 분야의 공공정보가 민간에 개방됐습니다. 작은 정보 하나도 개방하고 공유하면 국민의 삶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점을 반영한 건데요. 정부 일 점 영, 이 점 영에 이어 정부 삼 점 영 시대, 그 변화의 바람이 지금 불고 있습니다.